세나 인터컴 쓸 때 채널이 겹쳤던 이야기, 모르는 사람들과 정다운 대화. 안녕하세요, 부군coco입니다. 오늘은 경상남도 산청군 원지에서 인터셉터를 타며 영상을 시작해 볼까 합니다. 얼마 전에 정말 안타까운 비행기 사고가 있었죠. 비행기가 버드 스트라이크를 당해서 기체에 문제가 발생해서 랜딩 기어도 못 내리고 공항에 착륙을 하다가 큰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너무 많은 귀한 생명들이 사라진 사고라서 참 마음이 요 며칠 동안 너무 안 좋네요. 돌아가신 분들의 명복을 삼가빕니다. 저는 이번 비행기 사고가 발생했을 때 올해 여러 가지로 참 많은 일이 발생했잖아요. 지금 정치 상황도 국가적으로 굉장히 불안정한 상태이고 경제 상황도 현재 많이 안 좋죠. 돈 빌려 가신 분들 연체율도 계속 올라가고 있고 대위 변제율도 올라가고 환율도 지금 계속 치솟고 있고요. 그리고 국내 주식 상황도 쉽게 말해서 현재 박살이 나 있죠. 믿음의 삼전 사라고 하도 누가 그래서 삼전 주식 샀다가 저도 함께 박살이 나 있는 그런 상황이고, 지금 1년에 100만 명씩 자영업자들이 폐업을 줄지어서 하고 있는 상황인데다가 정치 상황도 극도로 불안한데 어제 그런 큰 비행기 사고까지 발생하니까 진짜 머리가 띵해지더라고요. 예전에는 이런 큰 사고가 발생하면 도대체 이게 어찌 된 일인가, 왜 이런 사고가 발생을 했을까 하고 막 궁금해서 하루 종일 뉴스 보고 인터넷도 보고 댓글도 쓰고 그랬었는데, 이번에는 알 수 없는 피로감이 엄청나게 많이 느껴져 가지고 차마 뉴스를 못 보겠더라고요. 뉴스 보면 또 막 바다로 입수해야 했는 거 아니냐, 뻘밭으로 착륙해야 하는 거 아니었냐, 랜딩 기어 안 나온 거 보니까 조종사 잘못 아니냐, 막 이런 조사는 시작도 안 했는데 각종 의문을 던지는 의혹을 조장하는 뉴스들이 자꾸 떠가지고 머리가 아파서 이번에는 좀 보기가 힘들더라고요. 예전에는 세월호 때나 천안함 때는 이스라엘 잠수함이 와가지고 폭침을 시켰다는 둥, 암초에 걸려서 옆구리가 찢어져 가지고 가라앉은 거라는 둥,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 초반에 많았는데, 지금은 많은 세월이 흐르고 세월호도 땅 위로 올라오고 천안함도 인양이 되어서 땅 위로 올라오면서 그런 이상한 의혹들 끊임없이 제기하시고 그러던 분들 다 어디로 사라지고 없어졌지만, 그때는 그런 분들과 인터넷에서 논쟁도 벌이고 하면서 댓글로 싸우고 그런 걸 많이 했었거든요. 그때는 날밤 새는 줄도 모르고 그런 거를 했었죠. 이게 맞다는 둥 저게 맞다는 둥 그랬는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죄다 하등의 의미 없는 짓이더라고요. 그분들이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제가 댓글을 단다고 해서 그 댓글을 보고 생각을 '아 그렇구나.' 하면서 바꾸실 분들도 아니고, 그리고 막 댓글 달다 보면은 다음 사람이 나와서 야, 그거 이스라엘 잠수함이 와서 폭침시켰다던데 이러고, 또 설명해주면 또 다음 사람이 와서 야, 그거 이스라엘 잠수함이 와서 그랬다고 하던데 이러고, 또 오고 또 오고 뭐 그런 식으로 계속 반복이 되고, 그렇게 막 댓글로 싸우다 보면은 괜히 화만 나고 혈압만 오르고 그러기 때문에, 그리고 제 말이 꼭 맞다고 보증할 수도 없죠. 제 말이 틀린 걸 수도 있고. 그렇게 막 제가 이태원 참사 사건, 세월호 사건, 천안함 사건 등등 사건이 터질 때마다 반복해서 그런 상황을 겪다 보니까 야, 이거는 제 성격상 이거는 그냥 아예 안 보는 게 낫겠다 싶은 생각이 이번에 들더라고요. 딱 이제 사람이 180명 정도 비행기에 타고 있었는데 거의 다 이번 사건으로 인해서 돌아가셨다더라 라는 뉴스를 보자마자 야, 이것도 대형 사건이구나 하면서 그냥 항공사고 수사대에서 조사 결과 발표할 때 결과만 보고 뉴스 나오는 거는 가급적 보지 말자 싶더라고요. 요즘 사실 경제 상황이 안 좋고 주식 엄청 까먹고 뭐 이래저래 우울한 일이 많은 상황에 정치 상황도 내심 참 영 그러는데, 여기에 이번 참사까지 추가를 해버리면 제가 못 버틸 것 같아가지고 유튜브에 뭐 안타까운 사연, 시신이 온전한 게 없어, 유가족들 절규, 혼자 남고 일가족 전부 숨져, 이런 뉴스들이 계속해서 유튜브에 반복해서 뜨더라고요. 정말 안타까운 참사이고 저도 관심 가지고 귀 기울이고 하면서 도움을 드리는 게 맞지만, 저도 참 제 지금 상황에서 이번 일까지 관심을 갖고 보게 되면 너무 힘들어질 것 같아서 진짜 죄송하지만 솔직히 뉴스를 피하고 있습니다. 진짜 제가 예전에 삼풍백화점 붕괴 사고랑 성수대교 끊어졌을 때도 거의 2달 가까이 구조 현장 TV로 생중계되고 수시로 유가족들의 안타까운 사연 TV로 나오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대구 지하철 가스 폭발 사건 났을 때도 그렇고, 대구 지하철 예전에 방화로 불나서 많은 분들 돌아가셨을 때도 그렇고, 그런 참사 뉴스를 며칠 동안 이렇게 보고 나면 심적으로 너무 힘들더라고요. 약간 감정적으로 동화가 잘 되는지 어째서인지는 모르겠는데 사람이 한 2주일 정도 너무 우울하고 힘들어져 가지고 아, 이거 안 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어떤 분들은 그냥 좀 규모가 큰 규모의 교통사고 아니냐 하고 쿨하게 넘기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그렇게 쿨하게 그냥 감정을 온오프하는 게 아직 잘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참사 관련 뉴스 댓글들을 보면은 항상 뭐 지역 갈등을 부추기고 누굴 투표해서 찍어서 그러니 누구 탓이냐면서 이상한 정치 관련 댓글들이 정말 많습니다. 참 그런 댓글들을 보면은 좀 혐오스럽더라고요. 이런 사고가 발생했는데 여기까지도 지역 감정과 정치를 갖고 와서 이상한 소리 하시고, 아무리 인터넷이라지만 이거 좀 너무 심한 거 아닌가 싶더라고요.
아무튼 그런 댓글들 보면 막 또 혈압 오르고 눈 충혈되고 막 댓글로 지지고 볶고 싸우고 할 게 뻔해가지고 뉴스를 봐도 그런 댓글들이 좀 사라질 때인 2주일 뒤부터 좀 보려고 생각 중입니다. 이런 큰 사고가 나서 사람들이 목숨 걸고 초반에 논쟁을 하고 그러지만 아무리 큰 사고여도 보통 2주일 정도가 지나면 대다수가 관심을 잃고 사라지시더라고요. 언론사들도 초반에 막 뜨거워져서 제대로 뉴스를 걸러내지도 않고 마구잡이식으로 온갖 뉴스 다 보도하다가 한 2, 3주일 정도 지나면 좀 쿨 다운이 되면서 다시 어느 정도 확인된 정보를 내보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당장은 유튜브에 비행기 사고 관련 뉴스가 뜨면 될 수 있으면 안 보려고 다 끄고 있습니다. 물론 신문 기사는 종종 봐서 상황은 저도 대충 알고 있는데 참 안타깝죠. 한국이 그렇게 큰 나라도 아닌데 자꾸 이런 대형 사건이 터지니까 너무 안타깝고 사건 수습이 빠르고 원만하게 잘 이루어져서 잘 해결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발벗고 현장에 달려가셔서 봉사활동하고 계시는 많은 분들께 존경의 마음을 전하며 세나 이야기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세나 하면은 이제 우리 오토바이 타시던 분들이 헬멧에 장착해서 쓰는 블루투스 장치죠. 전화통화도 하고 노래 들을 때도 쓰고 인터컴을 할 때도 사용을 합니다. 특히 세나로 메쉬 인터컴을 쓰면은 정말 소리가 잘 들립니다. 전화 통화로 대화를 나눌 때보다 훨씬 소리가 깨끗하고 잘 들리기 때문에 세나 쓰는 사람들끼리는 보통 인터컴으로 연결을 해서 대화를 하죠. 이 인터컴이 결국은 일종의 무전기 같은 느낌이라서 인터컴을 켜고 채널을 예를 들어서 5번으로 미리 말해두고 사람들이 이 5번 채널로 핸드폰 앱을 통해서 맞춰서 인터컴을 켜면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이제 세나 인터컴이 되면은 대화가 가능합니다. 사용법이 무전기와 비슷하죠. 사실 무전기도 요즘에 나오는 새로운 무전기, 올챙이 무전기들은 채널을 맞추고 쓰는 방식으로 많이 사용을 하는데 세나 인터컴도 이와 거의 비슷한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무전기는 주파수가 겹치거나 채널이 겹치면 전혀 모르는 사람들도 무전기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교신을 하는 거를 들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방식이 비슷한 세나 인터컴도 채널이 겹치면 모르는 사람들끼리 소리를 듣거나 대화하는 게 가능할까요? 예, 가능합니다. 무전기랑 동일하게 세나도 예를 들어서 우리가 5번 채널로 맞추고 인터컴으로 이야기를 나누면서 가고 있는데 반대편에서도 5번 채널을 쓰는 분들이 오다가 맞닥뜨리면 뭔가 막 지지지지지 거리면서 잡음이 나다가 점차적으로 잡음이 사라지면서 모르는 사람들 목소리가 들리기 시작해요. 그럴 때 세나 자주 쓰시는 분들은 아, 채널이 겹쳤나 보구나 하고 바로 눈치채고 막 반대편 분들한테 안녕하세요, 말이 나오셨어요 하면서 능청맞게 인사도 하고 그러는데 세나 인터컴 처음 쓰시는 분들은 상황 파악을 잘 못해서 어? 누구세요? 어? 누구시지? 하면서 막 당황해가지고 물어보고 그러실 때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 번은 제가 다른 분들과 라이딩을 하고 이제 라이딩 마치고 헤어지고 집에 가는데 깜빡하고 세나 인터컴을 그냥 켜놓은 채로 집에 가다가 어떤 커플 분들이랑 채널이 겹쳤어요. 그분들이랑 이제 신호 대기를 하는 데서 마주쳐 가지고 제가 그분들 뒤를 이제 졸졸졸 따라가는 형태로 오토바이가 가고 있는데 여자분이 계속 아까는 괜찮은데 지금은 잡음이 들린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때 제가 오토바이 운전 중이라서 인터컴을 바로 끄기가 힘든 상황이었어 가지고 일단 남들 대화를 함부로 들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얼른 빨리 알려드려야겠다 싶어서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채널이 겹쳤나 봐요. 저도 세나 쓰는데 같은 채널 쓰셔서 서로 들리나 봐요." 라고 말을 하려고 "안녕하세요까지 했는데 안녕하세요라고 말한 순간 여자분이 갑자기 놀래 가지고 "꺄 오빠야." 하면서 소리를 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래 가지고 "후." 하면서 놀라다가 서로 상황 파악하고 웃고 서로 오토바이가 이쁘다는 둥 멋지다는 둥 얼굴에 금칠 좀 해주면서 같이 가다가 갈림길에서 손을 흔들며 헤어진 적이 있는데 이런 경우가 은근히 자주 있습니다. 은근히 자주 있어서 이젠 대충 잡음이 지지직하고 들리면서 뜨덕 뜨덕 거리면서 모르는 사람 목소리가 아아아아 어 뭐 이런 식으로 들리면 '아, 채널이 겹쳤구나. 누가 오는구나.' 하면서 바로 알게 되었어요. 또 한 번은 발리를 나갔는데 당시에 같은 커뮤니티를 하시는 분들 중 몇 분이 코카콜라 인형이랑 피카츄 노란색 인형을 입고 발리를 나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도대체 뭐냐 하면서 막 신기해하고 웃고 놀다가 라제 통문에서 합천 모토라드 쪽으로 이제 단체로 이동을 하고 있는데 그때가 season off 할 땐 막 봄철이라서 날씨가 따뜻해 가지고 마주치는 오토바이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맞은편 오토바이들이 막 피카츄 옷이랑 코카콜라 옷 보고 따봉 날려주시고 그랬는데 어느 시점에서 갑자기 채널 겹치는 소리가 더더더더덕 하면서 나더니 막 여자분들 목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웬 여자 목소리가 들리네 하고 있는데 바로 그 순간 코너에서 멋진 오토바이 탄 사람들 네다섯 분이 나타나더니 막 "어머 저것 봐. 피카츄다 피카츄." 하면서 막 웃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쪽에서도 막 손 들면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막 이러고 피카츄 옷 입으신 분도 "피카츄예요 피카츄." 막 하시면서 인사하시면서 지나가고 했던 기억이 있는데 인터컴이 일종의 무전기 같은 녀석이다 보니까 발이 다니면서 인터컴 채널이 겹쳐져서 생기는 이런 일들이 참 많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 번은 도로변에 있는 라이더 카페에 가서 헬멧을 창가에 두고 소파에 앉아서 커피 마시면서 이제 쉬고 있는데 어디서 자꾸 이상한 소리가 나는 거예요.
어디서 자꾸 사람 말소리가 들렸다가 말았다가 그러길래 이게 도대체 뭔 소린가 싶어가지고 보니까 제가 헬멧을 벗을 때 세나를 안 꺼가지고 인터컴이 켜져 있고, 인터컴이 켜져 있으니까 같은 채널 쓰는 분들이 오토바이 타고 이제 도로 지나갈 때마다 거기에 계속 접속이 돼가지고 그분들 말씀하시는 게 들렸다가 멀어지면은 끊기고, 또 다른 분들 지나가다가 겹쳐지면은 들렸다가 끊기고, 그걸 계속 반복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런 경우도 있을 수가 있구나 하면서 참 무전기랑 다를 게 없네 하면서 신기했던 일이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사실 세나가 채널이 1번부터 9번까지 여러 개의 채널이 있어서 이렇게 자주 채널이 겹치기도 힘든데 은근히 자주 겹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1번과 9번은 남들이 많이 쓸 것 같아 가지고 좀 애매한 5번 채널을 주로 썼는데 이 채널도 은근히 다른 사람들이랑 자주 겹쳐지더라고요. 많을 때는 최대 우리 팀 포함해서 3팀까지도 겹친 적이 있어요. 약간 나이 드신 분들 한 팀, 그리고 열아분들 한 팀, 우리 팀에서 3팀이 겹쳐져 가지고 막 서로 안락하세요, 조심해서 가세요 하면서 인사하면서 헤어졌는데 다음 신호에서 또 이 3팀이 나란히 걸려가지고 굉장히 좀 뻘쭘했던 기억도 문득 생각이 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세나 채널이 겹쳐져서 생겼던 일들에 대해서 간단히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세나나 여타 인터컴을 사용하시다가 모르는 분들과 채널이 겹쳐져서 이야기를 하시게 된 경험이 있나요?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여러분들께서도 아래 댓글창에 한번 경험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아까 피카츄와 코카콜라 썰 못 믿으실까봐 당시에 찍었던 사진 부랴부랴 찾아와서 지금 화면에 붙여놨습니다. 이때 이 두 분께서 재미있는 복장을 하고 와주셔서 참 많은 유쾌한 일들이 있었는데 이때가 약간 그립기도 하네요. 얼른 겨울이 끝나고 시즌 오픈이 되어서 다시 도로 위에 오토바이가 많아지고 즐거운 라이딩이 시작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2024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남은 2024년 잘 보내시고 2025년 잘 맞이하시고 항상 사고 없으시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도로 위에서 뵙겠습니다. 영상 끝.